네, 여러분들 오늘 먹을 것은 어, 휴가철에 아주 집밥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메뉴는 이거는 시래기 소고기국, 그 다음에 저희 집 어, 메인 깍두기, 그 다음에 이거는 삼 분 그 완자, 완자입니다. 음, 오신 분들 반갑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여러분들 그 묵 있죠, 묵. 묵인데 하얀 색깔 투명한 묵을 뭔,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버지가 담가주신 거. 음, 후루룩 후루룩 먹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공깃밥은 두 그릇 맛있게 먹을게요. 음. 아, 덜 끓였다고 생각했는데도 많이 끓였네요. 어, 뜨겁다. 어. 그 다음에, 음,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그거. 달콤새콤. 반짝이님 어서오고요. 그리고 깍두기. 새로 오신 분들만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다. 새콤달콤. 사야코야 생이다. 생이야 생. 나의 왁구는 멋있다고? 예전에 좀 괜찮았는데 살찌고 나서는 자신감이 없고. 생이 생. 어, 시래기 이거 맛있다. 시래기 소고기국.
에이, 형 방송 한두 번 보는 것도 아니고 여기 옆에 채팅창 없고 방 제목에 라이브 들어가면 무조건 생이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서운하네. 음. 시라기님아 생입니다. 카라멜님도 어서, 어서 오시고요. 더 좋은님도 어서 오시고요. 메뉴는 완전 오리지널 집밥인데 시래기 소고기 있고 깍두기 요것만 조금 이제 삼 분이고 그 미트볼, 그 다음에 이거는 그 투명한 묵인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요. 그 묵 그 새콤달콤하게 한 거예요. 반갑습니다. 더 좋은님 반가워요. 우무가사리와 맞아요. 음. 우무, 우무가사리 무친 거. 무친 게 아니라 새콤달콤한 그겁니다. 시래기국은 고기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시래기 조금 넣고 해서 좀 끓인 거예요. 어우, 맛있네요. 맛있어요. 어우. 랜딩님 어서오시고 김지수님 어서오세요. 오신 분들 반갑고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어, 맛있어. 최고가 대라님 생방입니다. 밥 옆에 있는 거 이거 우뭇가사리.
우뭇가사리 무친 거예요. 아버지가. 우당탕님, 그 메뉴, <laughs> 메뉴는 제가 지금 한 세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지수님. 가끔 보시는데 정말 열심히 한다고. 여러분, 여-, 뭐든지 열심히 해야 될 때예요, 지금. 어, 시대가 그렇습니다. 응? 여러분 혹시 지금 핫이슈 떴나요, 또? 핫이슈 떴습니까? 저는 카티아라는 프로그램 쓰고 있습니다. 아, 먹는 게 얄미워요? 죄송합니다. 오늘 집밥. 여름엔 국수 맛있죠? 새로 오신 분들만 추천 제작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얄밉게 먹지 않고 맛있게 먹, 먹, 먹을게요. 음. 생입니다. 자룡이님 어서오시고요. 국은 시래기 소고기국. 시래기 소고기국입니다. 와, 창식걸님 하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지수님 삼백십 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김지수님도 어서 들어오시고 창식걸님도 어서 들어오세요. 빵가 빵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하고 맛있게 먹고 그렇게 하도록 해요, 여러분들. 아니, 전혀 싱겁지 않아요. 구수해. 전혀 싱겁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유튜브 하는데요. 유튜브에 여러분들 이것저것 영상 정말 많이 있거든요. 한 백이십 개? 백이십 개 정도 있으니까 골라서 보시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부탁 좀 드릴게요.
응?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원래 생방 때는 이러진 않는데 저기 뭐지? 어, 요분 제가 오랜만에 여러분들 그 퀵뷰 한번 드릴게요. 퀵뷰 한번. 제가 원래 생방 때는 퀵뷰 잘 안 드리는데 진짜 한 몇 달 만에 퀵뷰 찬스. 어. 어, 저분 제가 퀵뷰 하나 드렸어요. <laughs> 빵양빵양님아 퀵뷰 드려요? 부러웠어? 참고로 제 방에서 드리는 퀵뷰는 퀵이 아니라 킥입니다. 킥. 퀵뷰. 우주로 한 번에 떠나갈 수 있는. 제가 여러분들하고 다른 분들하고 제가 약속을 했거든요. 제 방에는 강태가 없다. 어. 바로 그냥 안드로메다로 갑니다. 음, 맞습니다. 퀵뷰. 그리고 메뉴 지금 문의하시는 분들 많은데 메뉴는요 집밥입니다. 오늘 집밥. 음. 이거 오징어회가 아니고 우무가사리. 우무가사리 무친 거예요. 새콤달콤하게. 여름에 좀 여름에 이거 시원하잖아. 우무가사리. 어우. 예쁘님 어서오세요. 새로 오신 분들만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우. 여러분 근데 솔직히 저는 오징어과는 아니에요. 약간 조금 좀 곰이나 이쪽 계열이지 해산물 쪽은 아닙니다. 저는 솔직히. 음, 쭈꾸미과가 아니고 <laughs> 해산물 쪽 아니고 저는 육지. 저는 육지 쪽이에요. 육지 쪽.
아, 맛있다. 아, 진짜로? 음. 음. 오랑우탄 괜찮네. 약간 조금 육지, 육지 쪽입니다. 아, 진짜? 누가 봐도 오징어 해삼이에요? 해산물은 제가 좋아하긴 하는데. 야생 오소리. 음. 아, 맛있습니다, 오늘. 맛있게 먹었어. 아. 밥은 두 공기 다 먹어가지고요. 건더기만 좀 건져 먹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생방하고 뭐 이런 거 다 좋고 여러분들 뭐 저 놀려주시는 거 좋은데 여러분들 솔직히 추천 그 뭐지? 줄자선 한 번씩만 해주고 여러분들 좀, 어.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어, 깍두기 맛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만족스러운 먹방. 여기서 녹화 끝!